네, 안녕하세요. 석세스 아카의 정우삼입니다. 오늘은 원격 접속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격 접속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흔히들 유료 프로그램을 떠올리겠지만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괜찮은 프로그램이 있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무료 원격 프로그램은 구글에서 제공하는 데스크탑 원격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무료이지만 아주 막강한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롬 창을 실행하신 후에 웹브라우저에서 구글 창을 엽니다. 네, 그 키워드 입력하는 검색란에 구글 데스크톱 원격이라고 검색해 줍니다. 검색하면 맨 상단에 항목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항목을 누르고 들어가 줍니다. 들어가면 크롬 원격 데스크탑이라는 대시보드가 나옵니다. 이 대시보드에 두 가지 영역이 있고 이 두 가지 영역을 모두 다 이해하셔야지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위에 화면 공유는 이제 액세스를 허용하는 분의 영역이고, 그리고 아래는 액세스하는 분의 영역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다른 컴퓨터의 연결이라는 부분, 제가 다른 사용자의 PC에 들어가서 연결을 이제 시도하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액세스 코드라는 게 필요합니다. 결과적으로 액세스 코드를 얻기 위해서는 위에 화면 공유의 그 코드 생성이라는 버튼 보이시죠? 이 코드 생성 버튼을 눌러서 생성된 12자리의 숫자를 제가 전달받아서 여기에다가 넣어 주어야지 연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제 PC에 화면 공유 액세스 할 수 있는 코드를 생성한 건데 이것을 입력하면 안 되고요. 제가 다른 원격지에 있는 제 PC에서 코드를 생성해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자, 제가 다른 원격지에 있는 컴퓨터로 접속을 해서 코드를 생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생성했습니다. 코드를 생성한 후에 이 코드를 복사하셔서 카카오톡으로 받으셔서 입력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처럼 받아 적어서 하셔도 되겠습니다. 87. 네, 이렇게 12자리 번호를 입력하셨다면 연결을 눌러줍니다. 연결을 누르면 지금처럼 로딩되는 형태의 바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연결 중이라는 멘트가 뜨죠. 이 상태에서는 상대방 유저에게 지금 팝업창에 그 공유 버튼을 눌러 달라고 요청하셔야 합니다. 저도 팝업창에서 공유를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팝업창이 떴네요. 네, 공유를 누르겠습니다. 제가 원격지에서 공유를 눌렀습니다. 브라우저에서 이렇게 그 상대방 PC를 볼 수 있는 화면이 눈에 들어올 것입니다. 이렇게 제어하면 되겠습니다. 오디오, 환경 설정 이런 부분들을 점검하시고 다 사용하시고 나서 할 게 없을 때 공유 중지라는 것을 누르면 공유에서 이제 빠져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공유 중지를 눌러서 지금 빠져나왔습니다. 무료 원격 접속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